이천이십일 년 유월 구일 수요일 QT 생명의 삶 오늘의 본문 시편 구 편 일 절부터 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내가 전심으로 여호와께 감사하오며 주의 모든 기이한 일들을 전하리이다. 내가 주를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지존하신 주의 이름을 찬송하리니 내 원수들이 물러갈 때에 주 앞에서 넘어져 망함이니이다. 주께서 나의 의와 송사를 변호하셨으며 보좌에 앉으사 의롭게 심판하셨나이다. 이방 나라들을 책망하시고 악인을 멸하시며 그들의 이름을 영원히 지우셨나이다. 원수가 끊어져 영원히 멸망하였사오니 주께서 무너뜨린 성읍들을 기억할 수 없나이다. 여호와께서 영원히 앉으시며 심판을 위하여 보좌를 준비하셨도다. 공의로 세계를 심판하시며 정직으로 만민에게 판결을 내리시리로다. 여호와는 압제를 당하는 자의 요새이시요 환난 때의 요새이시로다. 여호와여, 주의 이름을 아는 자는 주를 의지하오니 이는 주를 찾는 자들을 버리지 아니하심이니이다. 아멘.
오늘부터 있는 시편 구 편과 십, 시편 십 편까지 이 두 편의 말씀은 우리가 하나의 시편으로도 볼 수 있는 그런 논란이 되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히브리어 성경에는 이 시편이 각각 두 개의 시편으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구약 성경을 헬라어로 번역한 칠십 인 경에서는 이 두 편의 시를 하나로 묶어서 번역을 했습니다. 그리고 후에 라틴어 성경인 불가타 역에도 그 영향을 그대로 받아서 하나로 묶었습니다.
그래서 로마 카톨릭 교회의 성경은 팔 편까지는 우리 개신교가 사용하는 시편과 같고 같은 번호로 나가다가 여기 구 편과 십 편이 달라지면서 시편의 수가 차이를 보이게 되었습니다. 특히 히브리시 가운데 아크로스틱이라는 것이 있는데 이것은 각절 혹은 각 연의 첫 운을 히브리 알파벳의 순서를 따라서 붙여서 내려가는 방식입니다. 우리말로 말하면 각 연을 가나다라로 시작하는 것입니다. 각 알파벳으로 각 부분을 시작하는데 우리가 삼행시를 짓는 것처럼 문자를 차례로 나열하면서 시를 전개하는 방식을 아크로스틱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 대표적인 시가 시편에서 가장 긴 백십구 편으로 각 여덟 절이 시작하는 첫 소절의 운을 알파벳의 순서로 붙인 전형적인 아크로스틱 시가 백십구 편입니다. 어, 그러니까 어떤 시는 완전히 알파벳 전체를 순서대로 사용하지만 오늘 우리가 보게 되는 구 편, 십 편은 어, 약간의 빠진 것이 있는 불완전한 아크로스틱 시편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반면에 구 편과 시 편이 별도의 시라고 주장하는 견해는 우리가 보는 것처럼 히브리어 성경도 시를 둘로 구분한다는 것입니다. 하여튼 분명한 것은 두 개가 연관이 되어 있다는 사실은 분명합니다. 하지만 이 두 편의 주제는 조금 다릅니다. 구 편이 순수한 찬양의 시라면 시 편, 시 편은 슬픔을 노래하는 애가의 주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찌되었든 오늘 우리가 본 이 시편 구 편의 말씀은 다윗이 승리한 후에 쓴 시편으로 볼 수 있습니다. 다윗은 의인을 승리하게 하시고 악인은 멸망하게 하시는 하나님께서 공의로우신 재판장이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우리가 다윗처럼 악인에게 고통받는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높일 수가 있겠습니까? 오늘 본문 일, 이 절에 다윗은 전심으로 하나님께 감사하고 그분의 행사를 찬송합니다. 일 절에 감사하오며는 미완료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을 뜻할까요? 그분을 기뻐하며 찬송하는 일을 지속하리라는 결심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상황이나 우리의 감정 때문에 하나님을 기뻐할 수 없는 순간들이 존재합니다. 그럼에도 우리가 기뻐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이 언제나 찬양받으시기에 합당하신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계속해서 삼 절 이하 육 절에는 다윗이 감사한 이유가 나와 있습니다. 다윗을 힘들게 하던 원수는 도망가며 하나님 앞에서 넘어졌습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의롭게 재판하셔서 다윗의 억울함을 풀어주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방 나라들을 책망하시고 악인의 이름을 영원히 지워주셨습니다. 이렇게 감사드릴 이유가 있었기에 다윗은 전심으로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감사의 이유를 면밀히 살펴보면 다윗이 한 일이 전무합니다. 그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하신 일입니다. 하나님께서 원수를 도망가게 하셨고 재판해 주셨고 악인의 이름을 영원히 지우셨습니다. 하나님이 하신 일이기에 다윗은 하나님께 전심으로 감사드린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악인을 멸하셨기에 악인은 다시 살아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악인의 이름을 영원히 사람들의 머릿속에서 지우셨다고 고백합니다. 즉, 다윗을 해하던 원수가 영원히 멸망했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원수가 영원히 사라졌기에 감사할 이유도 영원히 계속되는 것이요, 감사도 계속되는 겁니다. 칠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영원히 앉으시며 심판을 위하여 보좌를 준비하셨도다. 하나님은 영원한 재판장이요, 그분은 심판을 위해 영원한 보좌에 앉아 계십니다. 팔 절이 말씀하는 것처럼 심판의 기준은 공의와 정직입니다. 여러분, 세상의 모든 재판관은 불완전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공의와 정직에 근거한 완전한 판결이 불가능합니다. 법에 따라 판결을 내려야 하는 위치의 사람이 공의와 정직을 완전히 지키지 못하고 때로는 나라와 조직, 이의 관계에 따라 판결하는 경우들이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사람은 허물이 많은 존재들입니다. 그러나 공평하신 하나님은 절대로 그런 일이 없으십니다. 하나님만이 공의롭고 정직한 재판장이십니다. 그래서 의인들은 이 땅에서 억울한 일을 당하고 억울한 결과를 받게 된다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 궁극적으로 공의로운 심판 앞에 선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는 아무도 억울한 사람이 없는 것입니다. 왜요? 공의로운 재판장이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요새가 되어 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십 절의 말씀처럼 하나님을 찾는 자는 하나님이 버리지 않으십니다. 여기 버리다의 히브리 원형, 원형이 아자브라는 단어인데 삭꾼 목자가 양을 버릴 때 사용하는 단어입니다. 그러나 참된 목자이신 하나님께서는 당신을 찾는 자들을 결코 버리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요한복음 십 장 십일 절 십이 절에 우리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 삭꾼은 목자가 아니요 양도 제 양이 아니라 이리가 오는 것을 보면 양을 버리고 달아나나니 이리가 양을 물어가고 또 해치느니라. 우리 주님은 선한 목자이시기 때문에 자신을 찾는 양들을 위해 목숨을 버릴 정도로 자기 양들을 보호해 주십니다. 따라서 성도는 공의와 정직으로 재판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해야 합니다. 하나님만이 우리를 지켜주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하고 감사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서두에 말씀드렸듯이 왜 시인이 히브리어 알파벳을 차례로 사용하면서 찬양을 드리려 했을까요? 그것은 아마도 모든 문자를 다 사용하여 하나님께 완전한 감사를 드리겠다는 의지가 아닐까 생각해 보게 됩니다. 시인이 온전하게 넘치도록 감사했듯이 우리도 전심으로 하나님께 감사의 찬양을 드리는 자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날마다 우리가 마주친 일상에서 나의 상황과 상관없이 하나님의 일하심을 확신하며 하나님을 기뻐하고 높이는 찬양의 사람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지금 처한 상황과 관계없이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로 구원받은 백성이라는 은혜에 감격하며 날마다 감사의 삶을 사는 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이 하루도 주님과 동행함으로 평강이 넘치는 복된 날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